사람은 죽어서 유튜브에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옛말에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고 했다. 과거에는 인류의 역사를 바꾼 위대한 인물들이나 불후의 업적을 남긴 이들만이 세상에 이름을 새기며 후세에 기억되었다. 그러나 오늘날의 디지털 시대는 이 격언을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다. 사람들은 이제 죽어서 유튜브 채널을 남기고 그 안에 담긴 영상들은 마치 디지털 묘비처럼 남아 고인을 기억하게 한다. 유튜브는 이제 현대사회에서 불멸을 향한 인간의 욕망을 투영하는 거울이 되었다.
과거에는 후세에 기억되기 위해서는 역사적인 업적이나 예술작품 혹은 특별한 기념비를 남겨야만 했다. 그러나 유튜브는 그 누구에게나 불멸의 기회를 제공한다. 평범한 일상, 소소한 취미, 그리고 개인의 특별한 순간들까지 모두 영상으로 기록되어 영원히 남을 수 있다. 이로 인해 유튜브는 단순한 영상 공유 플랫폼을 넘어 자신을 세상에 알리고 기록할 수 있는 디지털 유산의 공간으로 자리 잡았다.
오늘날 사람들은 단순히 기억되고 싶다는 본능적인 욕망을 넘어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를 깊이 고민한다. 조회수와 구독자 수는 마치 훈장처럼 개인의 가치를 증명하는 척도가 되고 좋아요와 댓글은 디지털 추모 공간을 형성한다. 유튜브에서의 명성과 영향력은 이제 현실 세계에서의 명예 못지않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유튜브는 단순히 영상을 공유하는 플랫폼을 넘어 사람들의 삶 자체를 연장하는 공간이 되었다. 과거에 일기를 쓰거나 사진을 남기던 방식이 이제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일상적인 순간들, 여행지에서의 기록, 자신만의 철학이나 생각을 담은 영상 등 다양한 콘텐츠가 유튜브를 통해 세상에 공유되며 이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삶의 연장선 역할을 한다.
이러한 디지털 기록은 단순한 생존 그 이상을 의미한다. 최근에는 고인이 된 유튜버의 채널을 가족이나 지인이 관리하며 마치 그들이 여전히 살아있는 것처럼 새로운 콘텐츠를 올리거나 그들의 삶을 기념하는 방식으로 채널을 유지하는 경우도 있다. 이는 유튜브가 단순한 기록 매체에서 디지털 환생의 공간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죽음을 넘어서도 여전히 기억되고 그들의 이야기는 끝없이 이어진다.
그러나 유튜브가 만들어낸 불멸의 환상은 양날의 검과도 같다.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에 대한 강박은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콘텐츠를 부추기기도 하며 조회수를 위해 가짜 뉴스를 생산하거나 과장된 이야기를 퍼뜨리는 부작용을 낳기도 한다. 특히나 개인의 사생활이 대중에게 노출되는 문제가 발생하면서 윤리적 고민도 뒤따르고 있다.
유튜브 알고리즘이 개인화된 콘텐츠를 추천하면서 발생하는 필터 버블 현상도 문제다. 알고리즘은 사용자가 좋아하는 콘텐츠를 반복적으로 보여줌으로써 특정 주제나 관점을 강화하고 확증 편향을 심화시킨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다양한 관점을 접하기보다 자신이 속한 작은 세계 속에 갇혀버리고, 이는 사회적 갈등을 조장하는 요소가 되기도 한다.
유튜브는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동시에 그만큼 책임감 있는 이용을 요구한다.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도 있지만 반대로 더욱 혼란스러운 세상을 만들 수도 있다. 유튜브는 인간의 창의성과 표현력을 담아내는 공간이자 동시에 정보의 혼란과 갈등을 초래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다.
십구 유튜브 시대, 우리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져야 한다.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가? 불멸에 대한 욕망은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유튜브가 만들어내는 사회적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질문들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유튜브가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깊은 고민을 요구한다. 유튜브는 단순한 기술적 플랫폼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과 사회적 변화를 반영하는 거울이다. 우리는 유튜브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
사람은 죽어서 유튜브에 이름을 남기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는 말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다. 그것은 유튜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묵직한 질문이다. 우리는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할 것인가? 자신이 남긴 디지털 발자취가 후세에 어떻게 기억될지를 고민하며 디지털 공간에서의 책임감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때이다.
유튜브는 한 사람의 삶을 기록하고 그를 영원히 기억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다. 그러나 그 도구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도, 반대로 혼란스럽게 만들 수도 있다. 이제 우리는 유튜브 시대의 개인적, 사회적 책임을 깊이 인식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유튜브 이전과 이후 새로운 문명의 엔진.
이천오 년 유튜브가 세상에 등장하면서 정보와 지식의 접근성은 급격히 확대되었습니다. 유튜브는 누구나 쉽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며 기존의 정보 생산자 중심 구조에서 벗어나 대중이 직접 콘텐츠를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는 정보의 민주화라고 할 수 있으며 다양한 목소리와 관점을 반영하는 다채로운 콘텐츠의 탄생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유튜브 이전의 정보 생태계. 유튜브 이전, 정보의 생산과 유통은 주로 언론, 학계, 전문가 집단과 같은 특정 엘리트 그룹에 의해 주도되었습니다. 정보는 텍스트, 신문, 방송 등을 통해 전달되었으며 대중은 이러한 정보의 수용자 역할에 머물렀습니다. 이 시기에는 정보의 접근성에 한계가 있었고 정보의 내용은 비교적 일방향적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유튜브 이후의 사회 변화. 유튜브의 등장은 정보 공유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텍스트 중심의 정보 소비에서 동영상 중심의 정보 소비로의 변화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되었고, 이는 뉴스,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콘텐츠 소비 패턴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일. 정보 생산의 민주화. 유튜브는 일반 대중이 직접 정보와 콘텐츠를 생산하고 공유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는 정보의 다양성을 증가시키고 사회적 참여를 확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면서 기존의 정보 독점 구조가 붕괴되고 새로운 형태의 지식 공유가 가능해졌습니다. 이. 콘텐츠 소비의 변화. 유튜브는 텍스트에서 동영상 중심으로의 정보 소비 패턴 변화를 주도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유튜브를 통해 뉴스, 교육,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소비하며 이러한 변화는 기존 미디어의 역할을 재정립하게 만들었습니다. 삼. 새로운 직업과 경제 모델. 유튜브는 크리에이터라는 새로운 직업을 탄생시켰고 광고 수익, 후원, 협찬 등을 통해 다양한 수익 창출 모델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창의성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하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사. 소통 방식의 변화. 유튜브는 실시간 스트리밍, 댓글, 채팅 등을 통해 쌍방향 소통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소통 방식의 변화는 정보 공유뿐만 아니라 공동체 형성과 사회적 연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가져온 긍정적인 영향. 유튜브는 전 세계적으로 정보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누구나 무료로 교육 콘텐츠, 전문가 강의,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정보를 이용할 수 있게 되면서 지식의 장벽이 허물어졌습니다. 또한 유튜브는 창의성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로서 개인의 자아 실현과 새로운 문화 트렌드 형성에 기여했습니다. 정보 접근성의 확대. 유튜브는 교육과 정보의 민주화를 이끌며 누구나 쉽게 지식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의 교육 수준을 높이고 자기주도적 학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창의성의 발현. 유튜브는 개인의 창의성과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크리에이터들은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하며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회 참여의 확산. 유튜브는 사회 문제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중요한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시민들은 유튜브를 통해 사회 문제를 고발하고 여론을 형성하며 변화를 촉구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소통의 증진. 유튜브는 언어와 문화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글로벌 이슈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가 가져온 부정적인 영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가짜 뉴스와 정보 왜곡, 혐오 표현과 사이버 폭력, 알고리즘의 편향성 등 유튜브의 부정적인 영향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가짜 뉴스와 정보 왜곡, 혐오 표현과 사이버 폭력, 알고리즘의 편향성과 과도한 사업화는 경계해야 합니다.
유튜브 공화국 양날의 검, 무한한 가능성과 그늘진 이면.
유튜브는 단순한 동영상 플랫폼을 넘어 이십오억 명 이상의 월간 이용자와 팔십 개 언어로 제공되는 다양한 콘텐츠로 우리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월간 이용자가 사천육백이십사만 명에 이르며 일 인당 월평균 이용시간은 사십삼 시간에 달합니다. 이는 국산 플랫폼인 카카오톡과 네이버를 훨씬 앞서는 수치로 유튜브는 가장 강력한 디지털 플랫폼이자 메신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유튜브를 통해 뉴스를 보고 영화나 드라마를 즐기며 광고, 음원, 쇼핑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유튜브의 독점력도 점점 커지고 있으며 구독자 백만 명을 넘는 유튜버도 현재 오백 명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이들이 만드는 콘텐츠는 음식, 교육, 여행, 음악, 레포츠, 연애, 건강, 경제, 뉴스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의 급격한 성장은 긍정적인 면뿐만 아니라 부정적인 측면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의 다양한 면모를 살펴보고 그 안에 존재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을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유튜브는 기존 미디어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미디어 시대를 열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정보를 얻고 공유할 수 있으며 다양한 의견과 관점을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유튜브가 주요 정보 습득 채널이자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유튜브는 개인의 창의성을 발휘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하며 사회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유튜버라는 새로운 직업을 탄생시켰습니다. 유튜버 크리에이터는 자신만의 개성과 재능을 살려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유튜브는 꿈을 향해 도전하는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을 제공하며 창업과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버 간의 경쟁 심화와 수익 양극화 문제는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유튜브는 뉴스 소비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 언론의 권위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뉴스를 접하고 비판적으로 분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정보의 민주화를 촉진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저널리즘은 가짜 뉴스, 편파적인 정보, 선정적인 콘텐츠 등의 문제점도 안고 있습니다.
유튜브의 가장 큰 문제점은 가짜뉴스와 사이버 레커의 범람입니다. 가짜뉴스는 사회 혼란을 야기하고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며 민주주의를 위협합니다. 사이버 레커는 폭로 영상을 통해 조회수를 올리고 협박으로 돈을 뜯어내는 등 사회악으로 작용합니다. 유튜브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있으며 자율 규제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유튜브는 막대한 영향력을 가진 플랫폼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가짜뉴스와 유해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사이버 레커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가해야 합니다. 또한 콘텐츠 제작자와 소비자 모두가 건전한 유튜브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유튜브 저널리즘은 기존 언론과는 다른 방식으로 뉴스를 생산하고 유통합니다. 따라서 유튜브 저널리즘만의 윤리 강령을 마련하고 팩트체크 시스템을 강화하여 정보의 신뢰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유튜브가 건강한 미디어 생태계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운영기업, 콘텐츠 제작자, 소비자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유튜브는 좋든 싫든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 잡았으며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유튜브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하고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한다면 유튜브는 우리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긍정적인 힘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유튜브 알고리즘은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 동영상을 추천하고 콘텐츠 제작자가 만든 동영상의 노출을 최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클릭률은 썸네일과 제목을 클릭하는 비율을 말하며 높은 클릭률은 해당 동영상이 흥미롭다고 판단하게 만듭니다. 시청 시간은 사용자가 동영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시청했는지를 나타내며 긴 시청 시간은 높은 품질의 콘텐츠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 완료율은 사용자가 동영상을 끝까지 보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높은 시청 완료율은 콘텐츠의 매력도를 반영합니다.
상상력을 태우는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 유튜브 시대, 작가의 새로운 무대.
지금 내게는 하루 이백 그램의 식량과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이토록 많은 아이디어를 갈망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아이디어는 영감의 원천이자 창작의 핵심이기 때문이다. 작가로서 나는 끊임없는 탐구와 발견 속에서 글을 쓴다. 나의 가장 믿음직한 친구는 언제나 노력하는 습관이다. 이 습관은 나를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나는 일에 목말라 하며 아이디어를 갈구한다. 이것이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나의 생명력이다. 글쓰기는 근원적인 부름이자 숙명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듯이 나도 일의 숭배자다. 일이야말로 진정제이고 자극제이며 도피이고 운동이며 기분 전환이며 열정이다. 나에게는 친구나 놀이보다도 글쓰는 도구들과 독자의 세계가 훨씬 더 나은 휴식처다. 일의 세계에서 나는 만족과 힘을 얻고 싫증나지 않는 활동에 몰두할 수 있다.
수십 년 동안 언제 어디서나 일을 즐겼다. 커피숍, 식당, 욕실, 여행지, 침대, 거실, 호텔, 극장 등 어느 곳에서나 일을 했다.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하는 삶이 진정한 행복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멈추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달려야 비로소 보인다고 생각한다. 일은 나를 깨어있게 하고 도전하게 하는 힘이다.
이제 나는 유튜브에서 글을 쓴다. 디지털 공간은 상상력이 뛰놀 수 있는 새로운 무대가 되었다. 유튜브라는 무한한 가능성의 영역에서 상상력을 펼치고 표현의 폭을 넓혔다. 영상 콘텐츠로 재창조된 글은 생동감 있게 살아 숨쉰다. 그렇기에 더 많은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로도 부족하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걸맞은 속도로 창의력을 불태워야 한다.
살아있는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상상력의 불꽃이 꺼져선 안 된다. 아이디어는 나의 연료이자 영양분이다. 그것이 모자랄 때면 정신은 메말라가고 창작 활동에 한계가 온다. 그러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품게 되면 그때서야 생기를 되찾고 글을 써내려갈 수 있다.
이제 나는 지속적으로 달린다. 내 앞에는 아직도 미지의 세계가 있고 그 안에서 끊임없이 영감을 찾는다. 이를 향한 열정이 내 에너지를 채워주고 나를 새로운 아이디어의 세계로 이끌어준다.
글을 쓰는 것이 나의 삶이자 일상이고 가장 자연스러운 표현이다. 하루 이백 킬로그램의 아이디어로도 부족한 이유는 분명하다. 나는 더 많이 달려야 하기 때문이다.